자, 2차 세계대전 미국 전차 하면 어떤 전차가 떠오르시나요? 셔먼이 떠오르죠. 그리고 프랑스 전차라고 하면은 특이하게 생긴 하나의 포탑이 떠오르잖아. 요동포탑. 프랑스 하면 이제 요동포탑이 떠오르잖아요. 이 두 개가 한 곳에 존재한다면? <laughs> 셔먼의 차체에 프랑스의 요동포탑이 들어가 있습니다. 야, 이게 무슨 혼종이냐? 자, 원래 우리가 아는 셔먼은 이렇게 생겼죠. 6주로 들어가는 순간 이게 6주간의 개량을 거친 결과, 이야! <laughs> 니네는 6주 당할 만했다. 아, 미적 감각 완벽하지 않아. 자, 이걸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? 시험주행. 아! 이 전차의 제일 큰 단점, 얘도 작약을 적 탄약고에다가 두고 왔나봐. 작약이 없어. 이야! <laughs> 아니, 절반만 딱 자르고 보면 약간 셔먼이네 이러는데 절반 위로 올리는 순간 바로 그냥, 야, 씨. 야, 확실히 우와! 야, 재장난 왜 이렇게 빨라?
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, notte e giorno di torno girando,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. Quando dico d'amor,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,
아케이드야? Realistic 맞아? 뭐야? Wow! Damn! <laughs> 야, 셔먼이랑! 이야! <laughs> 야, 같은 셔먼이야. M4A1이라고. 나도 셔먼이야. 얘도 셔먼이고. 만약에 내가 셔먼이 아니라고 하는 놈들은 전부 다 편협한 외모지상주의에 빠진 겁니다. 이 세계에서는 제가 더 잘생겼을 수도 있습니다. 이 세계 보내드릴까요? 아! 전립선을 파괴했는데 쏘게 만든 게 포수인데 그거 파괴했으면 똑같은 거 아니냐? 내 장약 어딨어요, 씨발. 예? 내 장약 어딨어요? 한 대! 나이스! 자, 다음. 자, 아가리! 다시 한번, 나이스! <laughs> 아, 부족한 장약은 속사로 때운다. 나니? 나니? 뭐야, 이 새끼. 야, 이건 자연사요. 얘들아 알지? 얘들아, 이건 자연사요.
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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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y! 나니? Don't do this! 빵이야! 오, nice! 마지막으로 할 말은 nice! 외모를 버린 김에 관통력을 얻었다. 저 전차 보고 생각난 게 있는데 디코 한번 봐달라고요? 잠시만요. 아니, 저 전차 딱 이거잖아.
Hey, Mom, why was I named Feather? Well, you see, honey, when you were born, a feather landed right on your forehead, so I named you Feather.
<laughs> 아, 개똑띠네. 아, 가자! 적들도 내 머리처럼 뚝배기를 깨버리겠다. 그 일념 하나로 전장에 나왔다. 에이! 소개팅에 갔더니 내 얼굴 사진을 보고서 소개팅이 파토 났지. 나 죽인다. 에이! 외모 문제가 아니지. 너 죽을래 진짜. <laughs> 아니 근데 제가 현실에서도 제가 이러겠어요? 맞아요. 아니 근데 제가 현실에서는 착한 축에 속한다니까. 러시님만 되게 착해요 막 이러면서. 물론 그 사람들 특 내 진짜를 보지 못한 거임. <laughs> 꺼져 꺼져! Money! Yeah! The best money! I like the money! Yeah! Oh! Yeah! Oh! 제가 현실에서는 말 한마디 밖에서 잘 못 꺼내는 찐따입니다. 저랑 친한 사람들은 이제 매번 놀라요. 그 사람들이랑 이제 덜 친했을 때 내가 진짜 말 한마디 안 해가지고 내가 진짜 조용한 놈인 줄 알았는데 진짜 소심해가지고 소심한데 존댓말 엄청 막 하는 깍듯이 막 예의범절 다 지키는 깍듯한 청년으로 딱 보고 있는데 어느 정도 친해져가지고 이제 술 한잔 하러 가고 이제 딱 노래방을 가. 그 순간 내가 갑자기 미친 광인으로 돌변하니까 러시 얘는 진짜 또라이인 줄 알았다 막 이러면서 <laughs> 맨날 나한테 그래. 한 대! 두 다이! 오마이마 난다. 세 다이! 우! 너구리 nice! 야 봤냐? 이게 속사야. 재장전 5초의 기적. 느낌이 오잖아. 떨리고 있잖아. 언제까지. Nice! 이야! 이거 폭이다! 야호! 장약을 얻어버렸다. <laughs> 이 장약 쩔더라! 장약 맡겨놨습니다. 최고의 대출은행 프랑스 장약은행. 장약을 맡겨놓고 나중에 회수해갑니다. 전차를 이자로 더해서. 올라가! 넌 할 수 있다! 허이야! 허이야!
아! 뭐야, 누구 죽었어? 엘랑이가 죽었네요? 프랑스는 보통 이름을 뭐라 짓지? 내가 아는 이름은 나폴레옹, 차를, 게르마뇽? 유로트럭 조이스틱 잘 봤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 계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다들 눌러주셨겠죠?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 아가리에 바게트를 집어넣을 준비가 되었느냐? 저기요. 나이스! 봉따구! 이쪽! 야호! 이러는데 안 죽는다고? 아, 이러는데 안 죽는다고? 아, 진심? 아, 이러는데 안 죽으면 나 어디를 쏴야 아니, 예? 와우! 바게트 몇 번 썼냐? 4번 썼나? 그 턱 안녕하신가요? 그 턱구창 자살났을 것 같은데? 가도 될 듯? 가자! 가자! 가면 안 될 듯? 빼자! 어이야! <laughs> 알아서 올 것 같음. 야, 알아서 올 거임 이거. 뭐 오는 소리 들림. 야! 야! 그 포탄 냄새 맡아봐. 그윽한 빵 냄새가 날 거야. 우리 좆된 거. 나이스! 야, 니가 뭐 할 수 있는데? 빵이야! 유리한 위치 잡아줍니다. 오 씨발, 잠깐만요. 너 뭐예요? 야, 너 뭐야? 잠깐만, 포격으로 T3485를 잡았다던데 뭐냐? 나 방금 포격으로 T3485 잡았다는데 뭐냐? <laughs> 한 대! 마지막으로 할 말은 아! <laughs> Yeah, fucking yeah. 어? 잠깐만, 내가 뭘 본 거야? 뭐야? 랭커스터 톨보이 때문에 아군 4명이 몰살당했는데 여기 있던? 우리 유리한 고지 다 털렸네. 이거 어떡하냐? 상대가 얼마나 망했으면. 와, 잠깐만, 뭐야? 야, 여기 또 집 다 어디 갔냐? 야, 여기 또 집들 다 어디 갔냐? 제공권 장악의 열쇠는 과학기술에서 나온다. 네 과학기술이 이걸 위한 거였냐? 슈. 쭈. <laughs> 와, 어떻게 여기 떨어지냐? 내면의 연합군이. 아하! 이 시체들이 그래서 나온 거였군요. 그래, 이 정도는 돼야지 지지폭탄이지. 그래.